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행성 탐사대 시즌 사 탐사대장 김정렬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대장 김상섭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아주 씩씩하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어디에 와 있느냐? 청주의 직지시장에 와 있습니다.
아, 직지시장.
직지.
예.
직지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뭔지 알아요?
제 매력이 뭡니까?
뭐?
아이처럼 깨끗하지 않습니까? 영혼도 깨끗하고 머리도 깨끗합니다, 제가. 예.
그러니까 직지가 뭐냐고.
모른다고.
다 씻어냈군.
다 깨끗해, 나는.
고향이 청주라며.
증평이라고.
증평. 그래서 직지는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직지에 대해서 뭐예요?
그게 청주란 말이요.
세계 최초 금속활자본.
청주의 자랑거리 아닙니까? 직지시장에 와 있다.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뭐, 뭐.
이 직지시장, 청주 직지시장의 상인협회 회장님을 제가 또 모셔봤잖아요.
예. 그래요?
유영모 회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대장님.
안녕하세요.
야, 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까불어서 죄송합니다.
아, 예.
회장님께서 이제 나오셨는데 이 직지시장 아, 자랑 좀 잠깐만 부탁드리겠습니다요.
예.
예, 저희 직지시장은 칠십육 년도에 처음 골목시장으로 형성이 되어서 재작년에 첫걸음 사업, 골목형 사업 시장을 마치고 이미지를 통합시키고 이름도 바꾸면서 새롭게 출발한 청주시내 전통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이름을 바꿨어요?
네네.
원래는 뭐였는지?
원래는 이제 운천시장이었습니다. 저희 시장이 삼 개 동이 모여있는 애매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업을 하면서 명칭을 뒤서 넘어가 바로 직지를 그 인쇄했던 흥덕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름을 직지시장으로 바꾸고, 어, 새롭게
그렇군요.
야.
도약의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그럼 회장님, 직지시장을 이름 바꿨으니까 책임감도 남다르시겠어요.
네. 네네. 뭐 열심히 청주시내 하여튼 최고의 시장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일단 우리가 낱낱이 한번 청주 직지시장을 파헤쳐 보도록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지. 그래요. 직접 방문을 해봅시다.
그렇습니다.
소행성 탐사대 출발!
탐사대 출발!
갑니다.
뒤로 가, 뒤로 가시라고 해요. 뒤로 가, 뒤로 가.